또 막혔다! 막혔다! 응가 마려?
아, 변기.
그래, 그래, 변기로 가. 어떻게 해야 돼?
변기. 아, 변기.
변기.
변기, 변기, 변기.
어떻게 해야 돼, 서연아?
그 다음 이거, 이거 내, 내, 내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이렇게, 이렇게 감싸놔야 돼.
응, 맞아. 맞아. 해야 돼?
이렇게, 이렇게 돼, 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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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뱀처럼 꼼꼼하게 이렇게 한 다음 너 여기 똥꼬에 힘 있지? 여기 똥꼬에 힘을 꽉 주는 거야.
맞아.
하나, 둘, 셋!
응, 힘주면은 똥이 친구 만나러 가죠?
응. 아, 엄마 지금 똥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?
똥이 지금 친구 만나러 가서 너무 좋아요. 설마 어서 힘을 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나올 것 같아? 다 나왔어 벌써?
나오고 있어? 응. 다 떴어.
다 썼어? <laughs>
아, 아, 아,
또 막혔다! 막혔다!
아, 아. 음, 엄마 이쪽으로 오지 마.
왜?
이쪽으로 죽는데.
어, 얼른 응가해 그러면? 변기에 응가하면 먹을 수 있어. 변기에 응가하면은 엄마가 짜파게티 끓여줄게.
그러지.
왜 변기에 응가 안 하는 거야? 왜 안 하는 거야?
나도 몰라, 나 몰라.
한번 힘줘보자. 방구 끼는 것처럼 힘을 주면 나와.
아니야, 이건 방구 아니야. 아니야.
똥꼬에, 똥꼬에 힘을 줘야지. 똥꼬에. 얼굴에 힘 주는 게 아니라.
아니야, 아니야.
한 입에 쭉.
한 입에 다 먹어?
어.
그럼 뭔가 잘 나올까?
응, 응가 잘나.
엄마,
응. 한 입에 쭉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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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비빔밥에 기, 비벼서 먹고 싶어요.
알았어, 만들어줄게. 한 입에 쭉.
엄마, 네, 아, 맛있는 비빔밥 주세요.
네.
음, 자,
시금치 어때요? 시금치 주스.
맛있어요.
<laughs> 쭉 먹어요, 쭉.
음,
어때, 당근 사과 주스?
엄마 사과 맛도 나고 당근 맛도 나요.
어, 맛있지?
응.
해야 돼?
이렇게 되, 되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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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뱀처럼 꼼꼼하게 이렇게 한 다음 너 여기 똥꼬에 힘 있지? 여기 똥꼬에 힘을 꽉 준 거야.
어, 그러면 똥이 나와?